클럽. 어, 운동천국 헬스클럽 여기로 보내봅시다. 자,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시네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제도 와슈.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이게 채팅을 많이 안 쳐주시면 제가 기억을 잘 못해요. 자주 오시면 기억을 합니다. 채팅에 적극적이시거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홍진호 씨를 닮게 만들려고 했지만 홍진호 씨보다 턱이 뾰족해서 조금 실패한 홍진호죠. 잘생긴 홍진호입니다. 그래요. 어, 이분 라이프가 우-, 근력 운동과 이 러닝머신을 뛰는 걸 알게 됐어요. 이 나 혼자 산다. 여기서 보면은
저의 청 저의
그래요. 지금 집 앞, 어, 러닝머신 뛰고 계시죠?
관심은 많았어요.
그래요. 집 앞에 가, 집 앞에 헬스장 가고, 어, 요가 매트에서 좀 이제 이렇게, 어, 스트레칭하고, 좀 이따 근력 운동, 그래요. 근력 운동 좀 하고, 이게 러닝머신 하시는 게 이번에 코스인가봐요. 우리도 똑같이 시켜봅시다. 뭔가 다른 분 닮았어요. 예뻐요. 젠장. <laughs> 우리 터키산 개인님 눈독 들이지 마세요. 어, 제 캐릭터입니다. 제 겁니다. 절 위해서 지금 만든 아이란 말이에요. 눈독 들이지 마세요. 자, 아령이 없네요. 아령을 하시던데 아령이 없어. 요가 매트도 없군요. 아직도 헬스클럽도 빈약합니다. 위층에 아령이 있으려나? 없군요. 화장실만 있군요. 그래요. 자, 그러면 아령 대신 이걸로 근육, 근육 운동을 시킵시다. 아, 여기로 가기가 아니라 이걸 쓰라고 이 양반아. 운동하기 해보세요. 해보시지요, 홍진호군. 무흐. 아니, 눈독 들이지 말라니까. 그래요. 이 옷도 비슷하게 만들었죠? <laughs> 나 혼자 산다가 거의 오마주가 되어 있어요. 그죠? 운동 되게 못해. 야, 이 정도로 못하진 않던데? 좀 잘해봐. 좀 지겨우니까 조금 빨리 돌려볼게요. 자, 기술에서, 기술에서 이제 운동이 생기려나? 어, 운동 일 들어왔네요. 맛보기도 안 돼요? 아, 안 돼요. 침 바르지 마세요. 아, 맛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 홍진호는 제 거예요. 그러시면 안 돼요. 어, 어. 언니 섹시하긴 한데 배는 좀 나왔네. 사실 여-, 이, 이런 분들이 옷은 잘 입으면 배는 안 보입니다. 그래, 여자분들이, 어, 벗겨놓으면 사실 이래요. <laughs> 자, 근데 배 왕자도 있어요, 이 언니. 이, 언, 이 언니 몸매 정말 독특하다. 팔은 진짜 날씬한데 배는 왜 이렇게 나오셨대? 자, 운동하다가 딴, 어, 야, 나랑 눈 맞아야 되는데 N가 지금 눈, 베이커 N에게 지금 관심, 야, 나뿐, 너도 지금 이 사람 보고 있냐, 진짜. 자기 운동 안 하고 지금 옆에 이 운동하는 언니 보고 있어요. 야, 이러지 마세요. 이 썸남아. 아, 진짜 썸남 아니라 운동하라고, 운동하라고 대화하고 있어요. 잡담하고 있어. 이러지 마. 아, 아. 관계가 나빠졌어요. 그래, N이 싫어하는군요. 너, 너 따위가 나에게 말, 말 거다니 뭐 이런 거였을까? 관계가 그냥 그렇군요. 다행입니다. 운동하라고. 운동하라고. 어깨 흔드는 거 보소.
그러니까요. 자, 이 성격에다가 이걸 넣어놨더니, 어, 낭만주의자를 넣어놨더니 여기저기 여기저기 이제 썸을 타려고, 어, 야, 운동하다 말고 이제 아예 그녀에게 갔어. <laughs> 야, 이, 야, 이 나쁜 놈아. <laughs> 야, 이 나쁜 놈아. 그러면 안 돼. 어. 운동도, 운동도 지금 기술이 일이라서 전혀 못하면서 운동 코치 해주려는 옆에 가서 있군요. 그래, 너 지금 차인 거야. 야, 그녀의 체취를 느끼면서 그래, 운동하세요. 운동 좀 해보세요. <laughs> 자, 아, 지금 몸이 더럽나봐. 그래요. 어, 사교는 오히려 떨어졌어. 사교도도 올릴 겸 해서 왔는데 왜 이렇지? 자, 어, 어, 부들부들, 부들, 부들부들 떨고 있어요. 그래요. 어, 어. 자, 심즈포는 이제 공, 공공 여기로 왔더니 조명 패치가 부족해서 심들이 찰흙으로 보이네요. 아, 하지만 요 모드에서 우리가 공공동 부지도, 어, 요 모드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coughs> 조명을 잔뜩 달아줘 보죠. <coughs> 돈이 안 나가더라고 이게 해보니까. 천장에다가 어, 밝은 조명, 싸구려 조명을 잔뜩 잔뜩. 어여야야, 지붕, 지붕 내놓지 마. 아니, 이지 그래. 어, 왜 이래. 그래. 조명을 잔뜩 잔뜩 마구마구 심어줘 봅시다. 어두우니까요. 넓은 공간일수록 어두워요. 자, 여긴 어차피 내 집 아니니까, 어, 조명 맘대로 좀, 어, 쓸데없이 달아줘 보도록 하죠. 아, 어두워, 어두워. 아이, 아, 그래. 그래, 됐어, 됐어. 그래요. 밝네요. 그래요. 됐어요. 내 돈 안 나가니까. 어차피 내 돈 아니니까. 자, 운동하다가 또 잡담합니다. 그래요. 이, 이 양반은 사시사철 외롭군요. 그냥. 시계님 뒤에 왼쪽에, 왼쪽이요, 왼쪽. 아, 나 왔어? 나 왔음? 아닌데, 팬케이크, 팬케이크. 나 왔었음? 아, 젠장. 떠드느라고 못 봤어. 나 왔었어? <laughs> 젠장. 갔나봐. 없어. 이 층에 있나? 어, 어디 있나? 씻고 있나? 나 없어. 집에 갔나봐.
Jessasuna?
어, 어. 자, 나 갔나봐. 아, 진짜. 없어? 아니야, 있어요? 어딨지? 나 어딨음? 나 어딨음? <laughs> 나를 찾아야 되는데. 폭스 엠마. 박마이클. 빨간 역기 앞에 앉아있는 사람이야. 빨간 역기? 없어. 없다고. 없어, 없어, 없어. 어딨죠요? 없죠요. 없어. 지금 거짓말한 거죠? 없네. 어, 위생이 너무 나빠져서 기분이 나빠졌어요. 아, 스스로 씻으러 가는군요. 얜 팬케이크 엘리자야.
여기, 여기 시계토끼 어디서 둘 다 남자구만. 우리 터키산 게이님은 그래요. 그래요. 비-, 헷갈리실 수도 있겠네요. 그래요? 씻어, 씻어. 여기 와서 씻으면 되잖아. 씻고, 어, 사교도 좀 해결을 해봅시다. 그 사람이라고? 그게 시계토끼라고? 말 걸어 보아라고. <laughs> 터키님의 어떤 취, 터키 개인님의 어떤 취향이, 어, 고스란히 드러나고 이제 알겠어요. 그리고 근육형의, 어, 흑형 같은 이 형, 형아들하고 이야기 좀 나눠보죠. 어, 몸매는 둘 다 대단한데 좀 제 취향은 이 아이군요. 그래요. 이 아이와 좀 이따 대화를 시켜볼게요. 다 씻고 나와서 친밀한 소개. 다 씻었니? 빨리 씻고 좀 나와볼래? 친밀한 소개. 그래요. 자, 친분을 쌓아보렴. 어, 평상복으로 갈아입었네요. 운동이 다 끝났나봐. 그래요. 자, 저 요캠은 이제 잠깐 끕시다. 그래요. 저 집은 많이 봤으니까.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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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행복해하고 있어요. 왜지? 어허, 대화가 술술술술. 어허, 어, 어떤 대화를 하는지 한번 읽어볼까요? 요즘 날씨가 우중충해서 말이죠. 어. 그래서 저는 구운 샌드위치를, 구운 치즈 샌드위치를 먹었죠. 왜냐면 저는 홍진호니까요. 뭔 소리야? 저는 그 뒤에가 더, 아, 그랬어? 좀 이따 저, 저 양반한테도 이야기해볼게요. 저는 요즘 집에 카운터가 없어서 패스트푸드를 늘 먹어요. 홍진호니까요. 얘는 한마디도 없어. 야, 말을 좀 해. 얘 혼자 얘기하잖아. 아. 아, 이 양반은 취향이 게이가 아니신가 봐요. 신발에서 냄새나요, 당신. 아니야, 양말에서 냄새나는 거야. 이 기계에 가려서 말풍선이 안 보여. 자, 이 양반과 얘기해볼게요. 자, 이 양반과는, 이 양반에게 소개를 해야 되는데. 진심 어린 칭찬하기.
Tombra Abazirik. Oop, oop, oop.
썸은 언제 타요? 얘가 지금 낭만주의자 성격을 넣어놔서 시도 때도 없이 썸을 탈 텐데 왜 이렇게 썸을 안 탈까요? 아직 멀었어요. 그죠? 안녕. 진심으로 칭찬을 했더니 그러고 끝이야. 아니, 그 옆에 여자분과 대화를 합니다. 그래요. 아, 세 명이서 대화를 하는 거야? 헬스장에서 누가 서로한테 대화를 해? 아, 갑자기 운동을 합니다. 아, 몸매가 아름다운 여자가 나타나니까 또 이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싶어졌군요, 홍진호 씨. 그래요. 야, 이 여자 몸매 좀 보세요. 야, 이런 허리에 이런 가슴 어떻게 가져? 말이 돼, 진짜?
Luffy Garang.
아, 이, 이분까지 대화에 참여하신 것 같아요. 아니네. 어허. 그래요. 여자와 대화를 해서 행복한
Jirabao.
홍진호 씨입니다. 아, 터키산 게인이 너무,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 부들부들하지 마세요. 그래요.
세 명 썸이라니. <laughs> 아니야, 그렇게 야한 내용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냥 단지 대화할 뿐이야. 자, 운동 하나도 안 하고 얘기만 해. 야, 운동 좀 해. <laughs> 운동하기. 그래요. 음흠. 배가 너무 고파졌고 화장실에 가고 싶군요. 자, 운동 좀 그만하세요. 아, 새벽 한 시야. 내일 출근해야 돼. 이 아이를 집으로 보냅시다. 그래요. 사교가 많이, 많이 안 오르네요. 아, 나 연애를 해야 이 사교가 좀 나아지나봐. 자, 집으로 가세요. 출근해야 되니까 집으로 보냅시다. 자, 집으로 가는 건 지겨우니까 빨리 돌리고 로딩을 하겠죠? 그래요. 음. 매력보소님 어서오세요. 자, 쇼방탕님 어서오세요. 똥반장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즈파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름바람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즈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요. 어, 추천을 하면 비제이 랭킹에 올라가고 비제이 랭킹에 올라가면 어, 더 많은 분들이 보러 오고 더 많은 분들이 보러 오면 그래요. 우리 볼일 보는 홍진호 씨도 보고 싶죠? 어, 많은 분들이 보러 오면 더 재미있는 방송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밖에서 식사를 좀 해결하고 오고 싶었는데 너무 급하게 집으로 돌려보냈네. 말이 들린다. 그래요. 제가 지금 모니터링 하려고 지금 제 방송을 따로 켜고 있습니다. 자, 얘는, 얘는 여전히 간단한 음식밖에 못 먹죠? 어, 불쌍해. 보세요. 그놈의 요거트만 먹네. 자, 자, 먹으세요. 먹어, 먹어. 인벤토리에 뭐가 이렇게 없을까? 내가, 내가 요리를 해서 자주 먹여야겠어요. 집에서 카운터가 없어서 요리를 못 하시니까요. <laughs> 자, 안 되면 임, 임기응변으로 요 집 밖에 카운터 하나 내놓겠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네. 자, 우리가 심이 아니라면은 여기서 어떻게든 요리를 하는데 <laughs> 그래요. 홍진호 씨는 여기를, 여기를 제이의 카운터로 쓰고 있었어. 근데 <laughs> 심은, 심은 안 그러니까요. 추천했어요. 감사합니다. 열두 시가 지났어요. 그래, 하추찐 고마워요. 자, 감사합니다. 진솔님 또 챙기시는구나. 감자칩도 챙겨 먹여요. 그럴까요? 감자칩을 먹입시다. 그래요. 저기다 꿀만 뿌리면 허니, 허니, 어, 어, 칩 아니야? <laughs> 그래요. 자, 내일 출근을 해야 되니까 배만 채우고 재웁시다. 자, 얘 상태 어떻죠? 어, 허기가 진짜 안 차네. 얘, 얘 이러다가 운동하면 뭐해. 살 엄청 찍었어. 감자칩도 먹으러 갑니다. 어, 그릇을 이렇게 막 아무데나 둔다던가 이런 개념은 좋네요. 그죠? 저도 낑 붙, 저도 찡 붙여주세요. 아, 아유, 어떻게, 깨이찡? 그래요, 깨이찡. 우리 깨이찡님 또, 에, 여기다 꿀만 뿌리면 허니버터칩 아니야? 아, 나 허니버터칩 아직 못 먹어봤어. 아, 그래요. 열심히 먹고 있네요. 그래요. 자, 쇼방탕님 어서오세요. 방탕한 쇼를 즐기시나봐요. 어, 잘 오셨습니다. 우리 쇼는 방탕하지요? 시계토끼 심즈파 함께 계십니다. 오늘은 시계토끼에게 남자친구로 만들어주자 고탄 컨셉인데 홍진호 씨를 만들어서 들어왔는데 너무 잘생겨졌어요, 심이. 하지만 집만큼은 비슷하니까 거기에 위로를 얻어봅시다. 자, 요 집.
요 집 똑같지요? <laughs> 자, 홍진호 씨가 나 혼자 산다에서 오픈했던 그 집을 똑같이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좋아. 그래요. 게이징 좋아하시니까 다행입니다. 자, 좀 빨리 먹어. 너도 먹는데 세월아 네월아 걸리는구나. 요 괴짜, 괴짜 특성을 지며, 지니면 혹시 먹는 게 한참 걸리나? 티, 티비가, 티비 보면서 먹지 그랬니? 자, 빨리 자, 빨리 자. 잠자기. 침대에 누워서 앉기만 하는군요. 침대에 누워서 공상하기 그런 옵션이 아직 추가가 안 되는군요. 집도 넓은 듯. 아니야, 이거 굉장히 줄인 거야. 굉장히 줄인 겁니다. <laughs> 어, 그래요. 자, 여기서 보면 집이 이제 요렇게 보이겠죠? 어. 요렇게 보이는, 그나마 좀, 그나마 비슷하게 하려고 엄청 노력을 했어요. 그래요. 어? 한 시간 후에 출근해야 돼. 어, 에너지 다 찼어요. 근데 사교가 부족해. 왜 불편할까요, 이 아이? 아, 운동을 해서? 그렇구나. 자, 재미는 채워주고 나가야 됩니다. 게임하기. 심즈 포에버 게임하기. 이, 이제 출근을 시켜놨을 때, 어, 이 용변과 허기와 사교, 이거는 좀 낮아도 됩니다. 왜냐면 회사 가서 사교가 올라가고 점심시간 되면 밥 먹고 가자마자 또 볼일을 봐요. 근데 재미랑 에너지랑 위생, 이건 해결을 못하니까 좀 해결해주고 가는 게 낫겠죠? 책상 위 그릇, 그릇도 혐, 아, 혐, 혐이야. 알아서 치울게. 자, 이 재미가 다쳤으니까 그만하고 이거 치우세요, 치우세요. 자, 치우세요. 치우고 샤워가 약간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샤워를 시키고 내보내야겠죠? 이 실제로도 이분, 어, 이 테이블 위에서 식사를 하고 있네요. 그래요. 이 치우라니까 안 치우고 어디 갔냐? 얘 어디 갔습니까? 아, 출근했어. <laughs> 시간 됐구나. 출근했습니다. 출근했으면 시간을 빨리 보내야죠. 그래요. 심즈포의 특징은 집 안은 좀 우중충하지만 집 밖은 굉장히 카툰스럽고 예쁘다는 거. 자, 이 아이가 일하는 동안 우리 집 밖을 좀 구경합시다. 요 앞으로 시계토끼가 지나가기라도 하면 좋을 텐데 이 근처에는 정말 심들이 별로 안 지나다니네요. 그래요? 어어, 퇴근했어요. 기분이 유혹적이래요. 왜? 썸 탔니? 너 회사 가서 회사 가서 여자 사원과 썸 탔니? 젠장. 넌 내 남친이어야 되는데 그 전에 누구 만나고 오겠다 이러다가. 자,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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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그래요. 카운터가 하나만 더 있으면 집에서 요리를 할 텐데 말이야. 어. 자, 이 여기서 보면 no. 음, 여기서 보면 여기 뭔가 카운터가 하나 있어요. 이 시점이잖아. 냉장고인가? 이게 냉장고였나? 아니야. 여기 뭔가 카운터가 있어. 이 공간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겠어. 집에서 요리를 좀 시키고 싶으니까 카운터 하나만 줍시다. 도저히 안 되겠어요. 똑같은 카운터로다가 이거를 <laughs> 집 밖에 둡시다. 집 밖에. 그래요. 집 밖에서 요리해서 들어오게.
이러면, 이러면 되지 않을까? <laughs> 자, 이러다가 제 살쪄 안 돼. 요리를 안 먹으면 살찝니다. 왜 유혹적 회사 가서 누굴 만났나봐요. 자, 어, 게임하기. 일일 과제 비디오 게임하기. 이야, 게임하는 게 이 성, 이 승진의 요소라는 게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자, 이거는 냅두고 우선 또 이 시계토끼가 출몰하는 곳에 이 아이를 내보내는 게 목적이니까 또 어디로 보내봅시다. 사교도 좀 낮으니까. 이동해서 이동하기. 오후 여섯 시에 시계토끼는 주로 어디를 갔었지? 내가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나. 인터넷 게시판 도배 좀 그만해. 홍진호 씨가 그런 걸 할 것 같진 않아. 자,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이 양반아. 그래, 이동을 하고 있어요. 자, 시계토끼 심즈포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재밌으십니까?
자, 시계토끼 심즈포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어디로 갔었지? 아, 이거 자꾸 뜨네.
재밌으십니까?
안되겠다. 내 모니터링을 꺼야겠어.
자, 어디로 가셨지?
자, 어디로 가볼까요? 어, 아, 그래. 우리 토끼는 시립미술관에 자주 갔었지요? 가보도록 합시다. 과연? 과연. 자, 과연 그럴까? 응? 있을까, 거기에? 어, 미술관에 나타나면 좋으련만. 자, 우연을 가장한. 자, 허시초콜릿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이름처럼 달콤하군요. 감사합니다. 자, 우연을 가장한. 사실은 치밀한, 치밀하게 짜여진 필연이죠. 어디 있을까? 어, 콜린스 레이첼 안녕? 넌 아닌 것 같아. 자, 온 김에 그림이나 보고 있읍시다. 어, 야, 여기 홍진호 왔다고 다들 이렇게 뛰어오는군요. 팬덤이 대단하지요? 그래요. 우리 홍진호 씨는 팬덤이 대단합니다. 음. 올라와. 올라와서 그림을 보고 있군요. 그래요. 여기 있으면 지루할 것 같은데, 홍진호 씨는. 음.
Shusha.
안 나타나. 우리 시계토끼찍 너무 안 나타나요. 아, 도도한 여자야. 집에만 있나? 오, 앉기, 함께하기.
Ha! Lamarck a meaty?
어, 이 왠지 우아해 보이는 콜린스 레이첼 언니와, 어, 친분을 좀 쌓아봅시다.
A Clevis apple.
그래요. 시계토끼가 언제 오려나 이러면서 수시, 시시로 아래층을 보면서 우연을 가장해서 만나고 싶은데 도저히 만나지지 않는군요. 우린 필연이 아닌가 봅니다. 그렇구나. <laughs> 참 망할. 필연이 아니었어 우리는. 아, 미술관이 야외 쪽은 되게 잘 돼 있네요. 그래요. 올라와! 올라와. 뒤에 왜 비나트야? 대체 뭘 쓴 겁니까? 알아서 내려가고 있네요. 자, 우리 하추찡 튕기고 있구나. 그래요. 아, 진짜 집안, 어, 아니, 건물 안에 어두워. 뭐가 안 보여. 여기 또 삽시다. 그래요. 구인 모드에서 조명을 마구마구 달아줍시다.
어두우면 달아주는 거지 뭐. 만약 집에서 컴을 두셨으면 엔간해선 밖에 안 나오려고 해요. 아, 그래요? 심츠포가 그렇구나. 어쩜 우리랑 삶이 똑같죠? 우리도 집안에 컴퓨터 있으면 여러가지 엔터테인먼트를 해결해 주지 않습니까? 컴퓨터가? 그러다 보니까 안 나가게 되는데 어쩜 우리의 삶과 이렇게 똑같은가? 그리고 심츠포는 왜 이렇게 <laughs> 어두운가? 내가 이렇게 조명을 미친듯이 깔아 제껴야겠니? 이 층도 어둡죠? 어, 조명을 마구 깔아주겠습니다. 음, 좀 훨씬 밝아지고 있네요. 그래요. 자, 그래요. 자, 어허, 그나마 좀 밝아졌어요. 아, 이렇게 깔았는데도 별로 안 밝아. 천장에 조명들 보세요. 자, 그림을, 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유혹적인 상태입니다. 이 양반과 얘기 좀 해볼까요? 아, 친밀한 소개. 아, 혹시 고트 모티어 아닙니까?
Ah, so so.
이 양반? 고트 모티어입니다. 그래요.
Ray, Shirsa, Kibaru, Lemfi Nulitz, Zapanquar, Barbani.
넌 고트 남자를 공략해. 나는 고트 벨라를 공략할 테니까. 고트가다! 고트가였어요. 그죠? 부잣집 고트가다! <laughs> 자, 어, 어.
Rebalfa Globim, Yasmiz.
자, 언제 시계토끼를 만날 수 있을까? 시계토끼 못 만날 것 같아. 안 만나죠, 뭐. 안 만나죠. 난 미술관에 얼마나 자주 왔는데. 오질 않어, 오질 않어, 이 여자가. 자, 어쨌든 사교라도 해결하고 갑시다. 무흐, 드디어. <laughs> 드디어 동성 플레이를 할까봐 되게 기뻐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자, 사교가 노, 어떤 대화를 해볼까요? 관심에 대해 조언하기. 아, 유혹적인 상태니까.
Oh, <laughs> Badish.
어, 유혹적인 상태죠, 지금? 이러다 연인 관계로 발전할까봐 걱정이야.
Zabduroy,
안 돼, 넌 내 거야.
Arbane Zanko, Lenar, Pelkatu, Yifka Bumzoy, Malanis Bifau, Divanj.
모티머와 친해지면 안 돼. 관계 없어. 추추추인끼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즈파 함께 계십니다.
Uh-huh.
자, 오늘은, 어, 시계토끼에게 남자친구를 만들어주자 어떤 컨셉으로 플레이를 시작해 있죠?
<laughs> Merkid Quinofa, Yips. Oh, Kurta. Scumad.
그래서 어제 하루 동안, 어, 투표를 받은 결과, 어, 홍진호 씨가 일 위를 했어요.
Sinex. Velma. Badish.
그래서 홍진호 씨 캐릭터를 만들었는데 홍진호 씨에 비해서 훨씬 예쁘죠?
Bisla Kabar. Sensibi Tuwabe.
자, 하추찡 어서 다시 와요.
Nibahana.
자,
Garbafa. With toy.
그래서 우선 프로, 프로게이머가 될 수 있는 직업군에 넣어놨습니다.
Lemfi Nulitz. Zapanquar.
기술과 직업군에. 팅팅! 그래, 팅인 것 같았어.
Zonksapanorp.
말없이 갈 리가 없지, 우리 하추찡이.
Elkabate Lomish.
그래요. 그래서 이 아이를 우선 프로게이머로 만들어 놓고 난 뒤에 다시 시계토끼로 들어가서 이 아이를 음, 우연한 가정에서 만나게 한 다음에 꼬실 겁니다.
Rebalfa. Nibna. And Loy. Sharuna. Siragua Pinar.
시계토끼가 홍진호를 꼬실 거예요. 넘어올지는 잘 모르겠네요.
Fiziquabe.
지금 이것만 봐서는 왠지 남자가 더 취향인 것 같죠?
Playun Zaruga.
고트 모티머와 함께 좀 불타는 대화를 하고 있어요.
Isalo. What is Bernard Sarpava.
사교가 이만큼 찬 건 처음 봐. 보기 좋다니.
Web Bitelcha.
<laughs> 보기 좋다 하셨죠? 자, 돈에, 어, 무슨 대화를 하는지 유출해봅시다.
Not
음.
Vilpabre.
글을 쓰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네.
Shirsa. Kibaru.
그래.
Payun Zaruga.
아니면 음반을 내던가 말이야.
Sposhivavani.
어. 아우, 저는 글 쓰는 능력도 없고 노래도 못 부르는데요. 라고 얘기하고 있군요.
Abor.
심즈 세계에선 돈 벌기가 쉽지 않군요. 현실 세계에서는 저는 프로게이머라서 돈을 엄청나게 벌었답니다. 억대 연봉자였어요. 믿기지 않으시지요? 어, 어. 친구가 됐나봐. 되게 빨리 친해진다.
Renable Agenzo.
어, 그냥 지인인데.
Rabal?
흐뭇해하고 계신 터키, 터키게이님, 터키게이찡, 그래요. 쓰레기가 매일같이 쌓여요. 어우, 그래, 심즈 세계에도 쓸데없이 쓰레기를 만들어놨지.
Squarble Tarbahe Barbina.
당신이 가진 기술은 어떤 게 있는가? 라고 물어보고 있군요.
Soy, Sanu, Orb, Nurchel, Werna Wash,
어... 어, 가진 거라고는 돈밖에 없어요. 지금 내 앞에서 돈 얘기인가? 아니면 야구를 좀 하지요?
Mabla.
어... 어, 믿기지 않는군.
Sawana Nulai.
차라리 군인이라고 하게나.
Abim Rapani Varuda.
그래요.
Hemp Farmu.
어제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잠들어서 아홉 시에 일어나고 하루 종일 돌아다니라 피곤해 죽겠어요.
Ibahana. Squaz Nelcher. Anji Chila.
자러 갈게요.
Lindsay Shard.
언니 무리하지 마시고 목 아프니까 적당히 즐기세요.
Shirshik Gabaru. Quinarb.
쪽쪽 여러분들 즐겁게 하세요.
Oh, Henbei.
하추찡 고마워요.
Uh-huh.
오늘 피곤하겠다.
Yishla Henbei?
어서 빨리 가서 자.
Oh, Sulasoon.
그리고 화요일에 언니 방송 다시 하니까 또 봐요.
Saba! Oh, Yibs.
썬둥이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즈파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어, 시계토끼에게 남자친구로 만들어주자 고딴 컨셉의 플레이를 하고 있죠.
Roki. Yakala.
그래서 지금, 아, 우측 하단에 보이시는 요 집이 홍진호 씨가 나 혼자 산다에서 오픈했던 그 집입니다. 이 양반이 집으로 가면 요 집이 그대로 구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얼굴도 어, 뽀 그래요.
Fani Dawi.
뭐, 갔다.
Fruba.
하추 하추 잘가.
Meow. Bouchard Flazzle.
이 아이를 홍진호라고 만들었는데 안 닮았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
On Glappy.
<laughs> 제, 제 딴에는 정말 열심히 만들었는데 정말 하나도 안 닮았죠?
Shum Wapso.
더 잘생겨서 어떡할 거야. 정말 속상하다.
Shabini Jabid. Turp System.
저 빨간 자켓이 남자친구입니다. 웃기지 마세요. <laughs> 아직 지인이야.
Bumzoi.
아직 지인이야. 안 돼.
Mana Varnip.
홍진호는 내 남자가 돼야 돼. 이러지 마요. 내 남자가 돼야 됩니다. <laughs> 자, 사교가 이제 많이 채워졌으니까 집으로 보냅시다.
Layun Zaruga. Kisab. Arbane Zarko.
어, 꽉 찼네. 그만 얘기해.
Enarp.
근데 모티머와 이렇게, 어, 열띤 토론을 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고무적이네요. 그래요. 자, 집으로 가, 집으로. 집으로 가기 캐릭터 룸 바로 갈 수 있죠? 자, 집으로 가는데도 한참 걸리니까. 아, 우리 근데 고투머티어와의 대화에 집중해서 시계토끼가 와 있었을지도 모르는데 <laughs> 왔을지도 모르는데 <laughs> 지나갔을 것 같아. 자, 빨리 돌릴게요. 집으로 빨리 보냅시다.